이공이이 은광여고 지구과학원 일 학기 중간고사 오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우리나라 부근 해양지각의 연령과 고지자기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나이하고요, 고지자기 나타났대요. 됐죠? 에이비는 해저의 한 지점을 나타내며 엑스와이는 정자극기, 역자극기 중 하나이다. 자, 그럼 찾읍시다. 일단, 일단 영이, 그죠? 영이, 그죠? 어, 지금 열곡 있는 거, 열곡, 그죠? 여기 해령의 중심축, 그죠? 됐죠? 현재가 이제 영이니까 현재죠, 현재. 현재가 요 색깔, 진한 색깔이네요. 그럼 현재가 정자극기죠. 그죠? 그럼 당연히 Y가 역자극기겠다. 이렇게 하시고. 그 다음에 방향 좀 봅시다. 방향. 현재는 당연히 N극이 가리키는 게 이제 북반구가 북반구, 그죠? 현재는 북반구 가리키겠죠? 자기장 방향이니까. 자, 그 다음에 봤더니 여기는 즉 역자극기인데 이쪽 가리킵니다. 역자극기 때는요, 북쪽 가리키는 아니라 남쪽 가리키죠. 이쪽이 남쪽이죠. 이쪽이 북쪽이네, 그러면. 확인됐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볼게요. 자, 계번에 X는, 자, 정자극기죠? 바로 맞는 말. 됐고요. 이 번에 A보다 B가 열곡. 자, 중심 열곡입니다. 그죠? 양쪽 멀어지죠? B가 더 가깝죠? A가 더 멀죠? B가 가깝습니다. 자, A보다 B가 가깝다. 맞는 말이죠. 자, 그 다음 A점이하고 B점 봤을 때 누가 더 고위도냐고 물어봤죠. 지금 이 그림은요, 우리나라 부근입니다. 우리나라. 우리나라 위도 한 삼십 한, 그죠? 한 칠 도? 그죠? 삼십 한 팔 도? 뭐, 고, 우리나라 거의 가운데쯤이 삼십팔 도잖아. 그죠? 그러면 대충 이렇게 북반구 딱 그려서 우리나라 이쯤 있다고 치고요. 그죠? 그죠? 우리나라 부근에 지금 나타낸 거고요. 그럼 여기 다시 중심 여기라고 보면 되고. 그죠? 그 다음에 북쪽으로 저 아래쪽 간 거, 이쪽 갔는데, 이거는 북쪽으로 간 게 에이비네, 에이비. 그죠? 그러면 B가 좀 덜 갔고요. A가 좀 더 갔죠. 이렇게 양쪽으로 간 거니까. 그죠? 북쪽으로 갔고요. A가 좀 덜 갔고 B가 좀 더 간 거죠. 됐죠? 그럼 누가 더 고위도야? A가 더 고위도겠죠. 됐죠? 이 북쪽으로 좀 더 갔으니까 이쪽이 좀 저위도이고, 그죠? A가 더 고위도네요. A점 B보다 고위도. 맞는 말이죠. 됐죠? 마지막 일 번. 어, 잘 안 보였겠다. 그죠? 될까요? 마지막 일 번. B지점 아래의 지각은 사백만 년보다 나이가 많냐고? 갑시다. 자, B는 여기 볼게요. 했을 때 요 점이 이백만 년, 요 점이 사백만 년이네. 한번 볼까요? 대충 봤을 때 여기서 자, 정역 정역 해갖고 여기 봤을 때 B가 음, 요 부분 보일까요? 요 부분 눈에 좀 띌까요? 요 부분 요렇게 요 부분 요 부분, 그죠? 대충 맞으니까, 그죠? 요게 사백만 년 좀 안 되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쯤 했을 때 요 부분 여기 사백만 년이네. 그죠? 여기가 대충 한 사백, 그죠? 좀 B는 사백보다 안 간 거죠. 아직 덜 간 거죠. 어, 요 라인이 사백이죠. 사백, 그죠? 근데 저 요쯤이 사백이겠네. 됐죠, 쌤말. 그죠? 많은 게 아니라 적습니다. 그죠? 틀렸죠? 일 번. 될까요? 답은 기역니은 디귿입니다. 이공이이 은광여고 지구과학원 일 학기 중간고사 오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.